조동일문화대학 조동일 강좌 문학사 탐색 제칠 강 내면의식 칠의 사 강 아쉬움, 이별의 슬픔. 문학사 탐색 이 제육 강에서 십 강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이 낭독 강의는 조동일 교수님의 현장 강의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학사 탐색은 문학사에서 이루어지는 탐험이고 수색이다. 아득한 옛적부터 오늘날까지의 문학을 모두 대상으로 하고 한국문학, 동아시아문학, 세계문학을 비교 고찰해 보편적인 원리를 확인한다. 과거의 문학에 대한 탐색을 현재의 시점에서 진행해 미래를 창조하는 지침으로 삼는다.
이별을 슬퍼하고 한탄하는 시가 얼마든지 있다. 눈물 흘리기 경쟁을 해서야 품격이 높다고 할 수 없다. 이별이란 무엇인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 이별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슬기롭게 판단해야 한다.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지은 뛰어난 작품을 찾아 특히 기묘한 두 나라에 들른다. 정철의 시조를 먼저 들어보자. 길위의 두 돌부처 벗고 굶고 마주서서 바람비 눈서리를 맞도록 맞을망정 인간 이별을 모르니 그를 부러워하노라. 작품 전편이 이것만인데 대단한 말을 했다. 이별은 사람이 무정물이 아니고 유정물이어서 겪는 불가피한 고통이라고 했다. 돌부처는 이별을 모르니 부럽다. 벗고 굶고 바람, 비, 눈, 서리를 맞을 대로 맞으면서 어렵게 산다고 해도 이별하지 않고 모여 살면 행복하다. 이런 말이 정철의 처지와 관련되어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위세당당한 관원은 권세를 잃으면 유배를 당해 가족과 이별해야 하므로 가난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
이것은 이별 총론이다. 대등한 수준의 논의가 더 없어 비교 대상을 찾지 못한다. 다른 작품은 다 특수하다고 여기는 이별을 겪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한다. 누구에게서든지 공감을 얻을 수 있는 보편적인 이치가 있다고 여기지는 않는 것이 예사이다. 괴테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 느낌을 말했다. 나는 네 옆에 있다. 아주 멀리 있다고 해도. 너는 내 옆에 있다. Nähe des Geliebten. 이별은 쌍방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성립되지 않는다고 말했다. 마음이 지척이면 천리라도 지척이다. 마음이 천리면 지척도 천리로다. 무명씨의 작품인 우리 옛시조에서는 이렇게 말했다. 이별을 한탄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그 이유를 밝혔다. 아주 가까운 거리 지척과 무척 먼 거리 천리가 공간이 아닌 마음에서 구분된다고 했다. 지척의 공간에서 마음은 천리일 수 있듯이 천리나 되는 곳에 떨어져 있는 이별을 겪어도 마음이 지척일 수 있다고 했다. 앞의 노래에서 멀리 간 사람이 내 옆에 있다고 한 이유는 자기가 그렇게 느끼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도 그럴 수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어 이별은 일방이 아닌 쌍방이 받아들여야 성립된다고 하는 말을 보태고 독자가 우쭐댈 수 있다. 뒤의 노래에서는 자기의 이별을 한탄하지 않는 이유가 지척이 천리이고 천리가 지척인 보편적인 원리에 있다고 했다. 철학한다는 시인으로 이름이 크게 난 괴테보다 누군지 몰라 무명씨라고 일컫는 시조 작가가 더욱 슬기로워 문학과 철학이 하나이게 했다. 놀라운 발견을 하고 독자는 크게 각성된다. 헤세는 이별에 관해서 말했다. 우리를 새롭고 신선한 공간으로 보내주리니. 자, 마음이여, 이별을 받아들이고 건강하자고 했다. 이별이 이별로 끝나지 않고 더 나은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전환일 수 있다는 말이다.
시 제목이 단계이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한 단계씩 의식의 수준이 높아져야 한다고 한 것이다. 이별을 당했다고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무기력에 빠지기도 하는 잘못에서 벗어나 가장 높은 단계에 이르렀다고 하는 말이 이 정도이다. 분명하게 깨달아 안 것은 아니다. 가능성을 믿고 기대하자고 했다. 한용운은 말했다. 이별의 미는 아침에 바탕없는 황금과 밤에 올없는 검은 비단과 죽음 없는 영원의 생명과 시들지 않는 하늘의 푸른 꽃에도 없습니다. 님이여, 이별이 아니면 나는 눈물에서 죽었다가 웃음에서 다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했다. 시 제목이 이별은 미의 창조이다. 헤어짐과 아름다움은 대등하고 서로 만드는 관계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헤어짐의 아름다움은 아침에 바탕 없는 황금, 밤에 올없는 검은 비단, 죽음 없는 영원의 생명, 시들지 않는 하늘의 푸른 꽃에도 없다고 했는데 이것들은 모두 마음을 끌만한 매혹을 지녔지만 있을 수 없고 헛되다. 헤어지는 것은 눈물에서 죽는 과정이다. 그 과정을 겪어야 웃음에서 살아나는 비약을 이룩할 수 있다. 이별을 거쳐야 과거를 청산하고 더 높은 아름다움을 창조할 수 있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했다. 뒤의 두 시는 자기가 당한 이별을 말하지 않고 이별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말했다. 헤세는 의식각성의 수준 향상이 최고 단계에 이르러 위에서 든 말을 한다고 했다. 이별을 받아들이고 재출발을 하면 새롭고 신선한 공기를 호흡할 수 있다고 다소 범속한 말을 하면서 커다란 자부심을 나타냈다. 대단한 스승이라고 존경받을 만한 위엄을 갖추어 올려다보고 모시기가 부담스럽다.
한용운은 뒤의 노래에서 잡담제하고 대뜸 이별이 아름다움을 창조한다는 괴담으로 꿈속을 헤매며 번민하는 미혹한 무리에게 각성의 찬물을 한 바가지 들이부었다. 쉬운 말부터 하고서 차차 수준을 높이는 상투적인 방법을 걷어치우고 이별의 눈물에 빠져 어둠 속에서 허우적거릴 것인지 신선하고 푸르게 웃으면서 소생할 것인지 생사 결단을 내리라고 했다. 이별을 축복으로 여기면 놀랄만한 아름다움을 만들어낸다. 이보다 더 큰 복음이 있는가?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댓글로 출석을 표시하고 논평을 제출하시면 강좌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조동일문화대학에서 최근 준비하고 있는 강의는 일상에서 학문으로, 세계문학 백문백답 등입니다. 지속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